항상 장은요, 크게 나누면은 정상적인 장과 비정상적인 장, 이 두 가지 장이 있어요. 근데 요 지금 1번으로 쳐놨는 건 뭐냐면 비정상적인 장이야. 장 초반에 엄청나게 흔들어야 된단 말이야. 1번과 같은 비정상적인 장에서는 정상적인 대응을 하다가 틀리고, 이게 이제 개미 특징이라. 정상적으로 선 꺼놓고 막 대응한다고. 장이 비정상인데 정상적으로 대응한다고 되나? 다 틀리지. 근데 요서 이제 다 속아보거든. 그러고 이제 2번부터는 이제 정상적으로 가, 장이. 정상적으로 가는데, 봐요. 자라보고 놀란 것을 소뚜껑 보고 놀란다고. 2번과 같이 정상적인 장에서는 아까 속아봤기 때문에 또 그렇게 하면 어떡하나 하고 비정상적으로 대응. 항상 장은 그래요. 오르막 다음에는 내리막 있고 비정상적인 장 다음에는 정상적인 장이 나올 수밖에 없어. 비정상적인 장 다음에는 정상적인 장이 나올 수밖에 없어. 그래서 여러분들, 아니 계속 비정상적인, 지금 만약 1번과 같은 장이 계속 나오잖아. 그럼 우리 뭐 비트코인으로 넘어가든 딴 거로 해야 돼. 해외선물 못해. 수익 못 내요. 1번과 같은 장이 계속 되잖아. 개미들이 여기서 왜 수익 냈나 봐요. 나도 수익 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요거를 잘 견디면 2번과 같은 정상적인 장이 온다고. 그때까지 여러분들 기다려야 된다고.